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오늘 무명품 3분, 명명품 4분, 총 7분 판매하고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3반입니다. 3반. 두 촉에 신화 하나, 사이즈는 19에 0.8 나오는 3반입니다. 3반. 1번입니다. 1번. 3반을 두 촉에 신화 하나, 판매가 5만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반입니다. 3반. 두 촉에 신화 하나, 19에 0.8. 판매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반이니까요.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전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총 무명품 3분, 명명품 4분, 총 7분 판매하고자 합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 촉수가 세 촉에 신화 하나 올라왔네요. 이게 3반 중투 노크로 갈라나요? 이게 3반 중투, 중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하나, 사이즈는 24에 0.8 나오네요. 8. 판매가 8만원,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반 중투입니다. 중투. 오늘 신화가 화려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모촉도 이렇게 보시면 3반 무늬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세 촉에 신화 하나, 판매가 8만원, 사이즈가 24에 0.8 나옵니다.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상품은요, 이게 서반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 중투가 잘, 신화가 잘 올라왔죠. 여기 보면 여기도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22에 폭이 1.1 나오는 서반 중투, 판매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반 중투 세 쪽에 신화 두 개가 잘 올라왔습니다. 중투로 판매가 12만원에 세 촉에 신화 두 개가 잘 올라온, 뿌리도 엄청 좋습니다. 판매가 12만원 드리니까요. 필요하신 구독자님 선착순이니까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 분, 무명품 세 분, 1번은 3반이고요. 2번은 3반 중투, 3번도 3번 서반 중투입니다. 이렇게 세 분입니다. 세 분. 다음은 명명품 네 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이번 상품은 명명품 소개할 겁니다. 명명품 황비입니다. 황비. 두 촉의 신화가 잘 올라온 황비. 항아 색설입니다. 항아 색설. 두 촉의 신화 하나, 사이즈가 18에 0.8 나오는 황비 수채 항아 색설입니다. 색설. 판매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만원. 항아 색설 황비. 황비 사이즈가 18에 0.7 나오네요. 판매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종자목으로 배양할 만한 난초입니다. 송정입니다. 송정. 세 촉에 신화가 두 개 잘 올라오고요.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세력이 이제 받았습니다. 세력이 이렇게 세력이 받았으니까요. 이렇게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 촉에 신화 두 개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8.5에 폭이 0.8 나오는 송정 세 촉에 신화가 두 개 잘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세력이 잘 받았죠. 판매가 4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2만원에 세 촉에 신화 두 개가 잘 올라온 송정. 송정이 이런 거 키우셔야 됩니다. 종자목으로. 아이고, 세력이 지대로 받았습니다. 판매가 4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명품 송정입니다. 다음은 신라입니다. 신라 단엽 복륜 신라. 신라는 한쪽에 신화 하나에 14에 0.8 나옵니다. 신라 판매가 35만원에 두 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입니다. 신라 단엽 복륜 신라 판매가 35만원에 두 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만원. 마지막은 청옥산 사피입니다. 사피. 무늬가 네 촉 다 소멸 안 되고요. 그대로 남아있는 청옥산 4촉입니다. 15.5에 0.6 나오는 청옥산 판매가 48만원에 드립니다. 48만원. 4촉입니다. 4촉. 무늬가 소멸이 전혀 안 됐습니다. 4촉 판매가 48만원. 한 촉에 한 12만원 꼴 되네요. 48만원에 이렇게 청옥산을 저렴하게 등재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명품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4번 황화색설 황비, 5번 송정입니다. 송정 세촉에 신화 크게 달려 있습니다. 6번에 신라, 단엽봉, 7번에 청옥산 사피입니다. 사피. 이렇게 7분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빨리 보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이니까요. 빨리 보신 분이 먼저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또 주어지죠. 이렇게 명품은 4분, 유명품 3분, 총 7분 등재했습니다. 아직 천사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이 천사의 큰 힘이 되죠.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